조시 브라운 리트홀츠 자산운용 CEO가 높은 증시 변동성에 대응할 수 있는 투자 전략을 공개해 화제입니다. 현지 시간 29일 CNBC에 따르면 브라운 CEO는 VIX 변동성 지수가 20에 도달하면 보유 주식을 매도해야 된다고 밝혔는데요. 해당 전략을 통해 올해 높은 증시 변동성에서도 포트폴리오를 안전하게 지킬 수 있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날 조시 브라운 CEO는 CNBC와 인터뷰에서 올해 VIX 지수가 20을 찍을 때마다 보유 주식을 매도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주식에 투자하면서 항상 매수보단 매도 타이밍을 잡는 것이 어려웠다며 지나친 증시 낙관론에 기대 매도 시기를 번번이 놓쳤다고 전했는데요. 이어 시장을 너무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나, 롱 포지션을 너무 오래 취했나라는 생각이 들 때가 주식을 매도해야 할 시점이라며 지금은 VIX 지수가 20에 도달할 때마다 주식을 매도하고 있고 지난 25일에도 포트폴리오 일부를 정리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지난 25일까지 올해 VIX 지수가 총 5차례 20선에 도달했다며 VIX 지수를 주시하며 매도 시기를 잡으면 포트폴리오를 효과적으로 방어할 수 있다고 밝혔는데요. 반대로 VIX 지수가 20을 넘어가기 시작하면 주식을 조금씩 모아갈 필요가 있다며 투자자들이 약세장에서 항상 웅크릴 필요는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월가의 전설적인 투자자로 알려진 아트 캐신 UBS 이사 역시 VIX 지수를 통해 약세장을 예측할 수 있다고 분석한 바 있습니다. 당시 캐신은 올해 VIX 지수가 20선까지 내려왔을 때 증시 상승세가 멈춘 뒤 하락 전환되는 양상이 나타났다고 전하며 VIX 지수가 약세장을 예측할 수 있는 효과적인 지표로 자리 잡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이날 VIX 지수는 전장 대비 1.44% 하락한 21.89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지금까지 글로벌 뉴스 인사이트의 홍성진이었습니다.